자, 십육 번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이죠. 자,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공식. 얘들아, a 빼기 b의 세제곱이 뭐더라? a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 b였잖아. 그런데 문제에서는 얘를 물어보니까 얘를 물어보게 되면 이것을 넘겨야죠. 따라서 얘는 뭐라 적어야 되는 거냐면 a 빼기 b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. 얘들아, 이거 외우세요. 요 공식. 자, 그러면 이거는 요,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면 이게 a고 얘가 b니까 어, 얘를 넣어버리면 a 빼기 b. A 빼기 b는 여기서 이걸 빼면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은 거 보이죠? x 세제곱이 돼요. a 빼기 b는. 그래서 그거의 세제곱이고 더하기 삼. 두 개 곱하면 x 세제곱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하고 ab 뺀 거, 뺀 거 뭐야? x 세제곱 이렇게 적어줄 수 있거든요. 그럼 여기 문제에서 x 오 제곱을 구하라 그러면 x 오 제곱은 여기선 안 나와. x 오 제곱은 여기 x 세제곱이 있지? 그럼 여기서 뭐가 돼야 돼? x제곱이 나와줘야 돼요. 그럼 얘랑 곱하면 x 오 제곱이 되니까 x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여기 삼도 있구나. 빠뜨리면 안 돼. 삼 엑스 세제곱이 이렇게 있죠? 그러니까 삼 엑스 세제곱이 있고 이 속에 x제곱이 나와줘야 돼. 그러면 일, 일, 일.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요? 구가 되겠죠. 그런 방식으로 너희가 일단 여기선 이 공식을 완전히 외워야 하고 집어넣어서 이걸 A, B로, B로 인식해서 빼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푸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너희가 모양을 봤을 때 자, 세제곱 더한 공식은 알죠? 더하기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뭐야? 세제곱, 세제곱 하고 삼 에이비 A 더하기 B가 된다 그랬어요. 그리고 이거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얘들아 이거 외워두세요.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공식이 두 개야. 하나는 이렇게 빼가지고 빼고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는 게 있고요. 두 번째는 x 빼기 y 세제곱 아까 여기 적어줬지. 삼 에이비 a 빼기 b 더한다. 삼 에이 엑스와이 x 빼기 y 이렇게 두 가지 공식이 있는데 두 가지 공식 다 잘 외우고 있으셔야 돼요. 근데 얘는 둘 다 아니니까 아닌 거고. 자, 그러면 이 디귿은 이렇게 분리를 얘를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얘를 찾아주면 x 플러스 y, x 빼기 y로 바꿀 수가 있죠. 그럼 얘는 x 플러스 y는 얘랑 세트지?
그리고 x 빼기 y는 얘랑 세트지? 그래서 얘네 두 개를 곱하기를 해주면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고 이렇게 곱하기를 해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고 해서 디귿은 정리를 해주면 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계산해 주시게 되면요. 이는 x 육 제곱 빼기 y 육 제곱 돼서 맞죠? 십팔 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. 자, 십구 번 넘어가서 너희 이 공식을 딸딸 외워야 되는데 모양을 잘 봐. 자, 제곱됐죠? 제곱됐고 이거 제곱한 거 여기 있고 이거 두 개 곱한 거 여기 있고 이렇게 곱한 거 하나씩 하나씩 곱한 게 여기 빼기로 돼 있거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모양으로 따지면 뭐 제곱, 아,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별, 그 다음에 제곱, 제곱, 제곱 두 개씩 곱해서 빼고. 요거는 무슨 공식이냐면요, 얘들아. 요거는 무슨 공식이냐면 세제곱, 세제곱, 세제곱 빼기 삼 동글 세모 별이야. 외워요. 이 모양이 보여야 돼, 이 형태가. 더하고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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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곱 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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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보여야 돼. 이거는 뭐랑 같다? 요런 거랑 같다. 이렇게 따로 알아두셔야 돼요. 그럼 이거는 계산해보면 뭐가 된다? A 세제곱, B 세제곱, 일 빼기 삼 곱하고 곱하고 곱하고. 답은 요렇게 되겠네요. 음, 그래서 답은 뭐 좀 더 예쁘게 적으면 A 세제곱, B 세제곱, 마이너스 삼 에이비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겠지. 그래서 이 공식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. 이거는 얘도 똑같은 형태고요.